안녕하세요. 인터뷰 가능하시죠?
안녕하세요.
네, 어떻게 구미 야시장은 처음이세요?
네네. 네.
어떻게 돼요?
작년도 오고 올해도 오고.
오, 작년에 이어서 올해 그러면 두 번째 구미 야시장을 방문하게 됐어요.
네네. 네.
아니, 매력이 있어야 두 번 재방문을 할 거 아니겠습니까?
그렇죠.
이 구미 야시장은 어떤 매력이 있습니까?
구미에는 일단 인심이 너무 좋으시고요.
네.
특히 여기 중앙시장의 묘한 매력이 저의 어떠한 여기를 다시 오게끔.
아, 나를 좀 불렀구나. 나를 빨아 당겼구나.
그렇죠. 발길을 이쪽으로.
발길을 다시 닿게 하는.
그렇죠.
<laughs> 네.
사장님들께서 너무 친절하게 너무 잘해주십니다.
야, 묘한 매력이 있는데다가 사장님도 친절하고 거기다가 야시장이다 보니까 분위기도 한 숟갈 딱 더해져가지고 올 수밖에 없었군요.
그렇죠. 네네. 그렇죠.
야, 아니 지금 안 그래도 에너지가 좋고 기분 좋음이 많이 느껴지거든요.
네. 네네.
이 기분 좋음을 많은 분들께 좀 전파를 저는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. 구미 야시장 많이 찾아달라고 한 말씀 해주세요.
아, 그렇죠. 여러분, 구미에 많이 많이 중앙시장으로 오세요.
오세요. 고맙습니다.